십이 년도쯤에 이제 창업을 하고 세 명 있을 때 평창에서 동계올림픽 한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잖아요. 딱 보고 결심을 했죠. 평창올림픽 개폐막식 영상을 우리가 하겠다. 사람들한테 다 <laughs> 얘기를 하고 다녔어요. 어쨌든 평창올림픽을 저희가 수주를 하게 됐죠. 일단 기본 전제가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피지컬한 신비로운 일들은 일어나지 않는다 라는 걸 전제로 깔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신비한 일들을 직접 만들어주는 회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살면서 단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신비한 경험들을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과 컨텐츠, 스토리텔링들을 융합해서 사람들에게 만들어주는 그런 회사입니다. 제주도에 루나폴이라고 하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가 원래는 조각공원이라고 그냥 일반적인 공원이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사실 여기가 숲도 너무 예쁘고 공간이 너무 예뻐서 하나의 스토리텔링을 좀 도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달을 보고 소원을 비는데 너무 많이 비니까 달이 무거워져서 제주도에 떨어졌다. 약간 이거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가면 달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런 피지컬한 부분도 있지만 결국에 이제 그런 스토리텔링과 사람들의 경험을 완성시켜주는 거는 이 야외 공간과 숲의 실감 미디어들이 결합이 돼서 예, 보여지는 그런 것들과 뭐 사운드도 그렇고 뭔가를 했을 때 인터랙티브가 일어나는 것들, 사실 이런 것들이 다 포함돼서 이제 경험을 만들어주는 공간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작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저희의 세계관 이름이 사실 포가튼 도어스라고, 예, 잊혀진 문들이라는 저희의 세계관이 있습니다. 더 이상 신비로운 일들은 우리 주위에 일어나지 않는다. 근데 되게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나는 또 하나의 지구가 있다라는 걸 가정을 하는 거죠. 옛날부터 내려져 오던 되게 신화나 전설이나 막 설화나 막 그런 재미있는 신비로운 일들은 사실 이 지구랑 지금의 지구가 여러 가지 문들로 연결돼 있을 때 일어났던 일들이다. 근데 지금은 그 문들이 다 잊혀져서 어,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있고, 저희 회사는 잊혀진 문들을 발굴해서 사람들에게 열어주는 그런 일을 하는 회사다. 약간 이런 컨셉을 좀 잡은 부분이 있어요. 사실 이런 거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공간 만드는 것들에 대한 스토리텔링과 이런 걸 되게 탄탄하게 하나씩 만들고 있고, 지금 당장 이게 뭔가 결과를 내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계속 쌓아온 것들이 사람들이 좀 즐겁게 향유할 만한 컨텐츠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 원래 고등학교 때부터 창업을 해야겠다라고 <laughs> 치기 어린 생각으로 생각을 했었고, 그때 이제 친구한테 내가 창업하면 너 꼭 우리 회사로 와서 같이 일하자라고 했던 친구가 저희 부사장으로 있고 지금. 네. 학교를 예술대를 나왔어요. 예술대에서 이제 디지털 아트를 전공을 하면서, 원래는 제가 다른 학교의 컴퓨터공학과에서 이제 프로그래밍이나 이런 쪽을 좀 하다가 제가 그쪽 로직이랑은 좀 안 맞는 사람이라는 걸 좀 되게 깨닫고, <laughs> 원래 컴퓨터로 뭔가를 만드는 걸 되게 좋아했으니까 이걸로 약간 artistic한 아트 작업을 하면 되게 좋지 않을까 해서 디지털 아트과를 가게 됐는데, 여기를 간 게 사실 저한테는 되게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학교를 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걸 좀 접하게 됐었고, 좀 어, 이런 일들을 해야지라고 생각한 좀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영상들을 많이 만들었었어요, 맨 처음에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좀 제가 미디어 퍼포먼스라는 거를 만들었습니다. 사실 좀 국내에서는 처음 시도되는 장르였고, 미디어 퍼포먼스라는 말을 처음 쓴 것도 사실 저희 회사에서 처음 썼거든요. 뒤에 영상이 나오고 여기에 맞춰서 같이 율동을 좀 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뭔가 되게 인터랙티브한 막 이렇게 촥 하면 영상으로 촥 뭐가 나오고, 사실 그런 미디어 퍼포먼스라는 거를 처음 만든 회사가 저희 회사였고, 이거를 딱 만들고 시장에 공급하면서부터 굉장히 좀 잘 됐던 것 같습니다. 평창올림픽은 사실 저희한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이긴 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십이 년도쯤에 이제 창업을 하고 세 명 있을 때 대한민국 평창에서 동계올림픽 한다라고 이제 아이오씨에서 발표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딱 보고 결심을 했죠. 평창올림픽 개폐막식 영상을 우리가 하겠다. 사람들한테 다 <laughs> 얘기를 하고 다녔어요. 사실 저의 좀 목표를 이루는 방식 중에 하나인데, 계속해서 이제 이런 상황들을 만들어 나가려고 하거든요. 그때 당시에 되게 큰 목표지만 작은 목표든 큰 목표든 목표를 세우면 일단 to-do list가 나온단 말이죠. 저희는 거기에 따른 to-do list들을 뽑아서 오, 육 년 동안 묵묵히 그 to-do list들을 진행을 했고, 어쨌든 평창올림픽을 저희가 수주를 하게 됐죠. 그러니까 마마라고 하는 이제 그 시상식이 있어요. 매년 홍콩에서 했던 그 시상식에서 되게 기술이나 여러 가지를 좀 많이 쓴 무대들을 저희가 좀 많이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BTS 무대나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여러 번 했었죠. 나와서 춤을 추거나 뭔가 할 때 이제 앞에 홀로그램 스크린과 같이 연동되는 부분들이나 이제 얼굴에 프로젝션 매핑이 돼서 뭔가 가면이 씌워졌다가 벗겨졌다가 하는 막 그런 연출들이나 뭐 그런 것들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비투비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보면 한 두 가지 방향성으로 나눠집니다. 진짜로 기업의 홍보관을 만든다든지 기업 자체에 대해서 특정한 사람들을 위해서 특수한 경험들을 만들어주는 공간을 만들 때 저희를 좀 많이 활용을 하시고요. 여기도 또 똑같은 그게 있어요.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그냥 이슈가 되고 와 정말 멋있다 이게 뭐지? 라고 할 만한 무언가를 만들 때도 저희를 더 많이 찾아주십니다. 포스코의 이제 홍보관 좀 굉장히 실감미디어 기술을 활용을 해서 새로운 기술들을 좀 많이 써서 이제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게 있고 지금 또 만들고 있는 게 있어요. 그냥 어 여기가 어떻게 철을 만드는 곳이야 라고 주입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재미있고 정말 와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바로 이해가 되도록 사실 만들어주는 좀 그런 공간들을 좀 만들어 놓은 게 있고요. 통영의 디피랑 같은 경우도 사실 저희가 만든 거고, 울주의 명선도라고 거기도 좀 되게 hot place가 됐는데 거기도 이제 저희가 만든 거고 하다 보니까 지자체들이랑도 좀 많이 얘기를 하고 좀 일들을 진행하고 있어요. 캐치프레이즈는 되게 명확합니다. 세상을 더 신비롭게. 어쨌든 그걸 보고 달려가자고. 사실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는 것도 저는 그러니까 뭐 매출 얼마 달성, 뭐 달성 이것도 되게 좋은 캐치프레이즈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근시안적인 캐치프레이즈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더 우리가 어떤 걸 만들어야 되고 경험을 줘야 되고 우리의 본질이 뭔지, 우리가 만들어내는 컨텐츠의 본질이 어떤 건지를 계속해서 상기시켜주고 우리가 그걸 생각하고 만들 수 있어야 좋은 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